저는 신랑 유성혁 군의 중학교 동창입니다. 굉장히 소중한 인연을 지금까지 함께 해오고 있는데 축하를 할 수 있는 이런 사회의 영광을 저에게 주어서 너무나도 기쁜 마음으로 사회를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유성혁 군과 우리 이민영 양의 결혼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네, 두 분 어머님들께서는 위쪽으로 올라오셔서 자, 축복의 촛불을 점등하는 순서를 갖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신랑 측 어머님부터 촛불 점등해 주세요. 이번에는 신부 측 어머님 점등해 주세요. 자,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양가가 만나 처음으로 드리는 인사, 양가 어머님 서로 맞절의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맞절. 자, 이제 두 분께서 자리를 빛내주신 우리 내빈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앞쪽에 계신 내빈 여러분들께 인사 올립니다. 자, 우리 소중한 아들, 딸들의 결혼식 이렇게 축하해 주러 와주신 내빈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양가 어머님 인사. 다음은 오늘의 축복 속에 찬란하게 빛날 오늘의 주인공 신랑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이 입장을 해야 되는데 괜히 제가 더 떨리네요. 제 친구라서 더 감정 몰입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듬직한 제 친구입니다. 정말 멋진 친구거든요. 자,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신랑 입장! 여러분들 환호성이 필요합니다. 환호성! 환호성! 멋진 신랑이 입장했으면 글쎄요, 뭐 신랑이라는 이름보다는 약간 레슬링 선수에 가까운 그런 등장이 아니었나. <laughs> 아주 듬직한 입장이었습니다. 멋진 신랑의 입장에 이어서 이번에는 오늘의 아름다운 꽃 우리 신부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신부 입장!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주인공 우리 신랑 신부가 입장을 마쳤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의 맞절 순서가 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우리 신랑 신부의 우리 예물을 예쁜 꽃바구니에 담아서 입장을 하게 될 겁니다. 우리 이민영 양의 조카 우리 예서 연준이가 도와준다고 합니다. 얘도 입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신랑하고도 굉장히 또 각별하게 잘 지낸다고 해요. 우리 신랑이 우리 신부의 집에 놀러가면 자고 가도 되냐라고 물어보면 안 돼라고 정확하게 얘기해주는 친구라고 합니다. 네, <laughs> 아주 예쁜 친구죠. 네. 지금부터 예물 교환 순서가 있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신랑이 우리 신부의 어여쁜 손에 반지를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번에는 우리 신부께서 우리 신랑께 반지를 끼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릴게요. 이번에는 우리 신랑 신부가 직접 쓴 사랑의 서약을 낭독하는 순서가 되겠습니다. 멋지게 읽어주시겠습니다.
이민영.
자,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신랑 신부가 저 사랑의 서약을 직접 어떤 날 밤에 같이 또 둘이 이렇게 쓰면서 얼마나 꽁냥꽁냥 재밌게 웃었을까를 생각하면 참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예쁜 서약이었습니다. 두 분의 사랑의 서약에 이어서 이번에는 성혼 선언가 순서입니다. 성혼 선언가는 아마 처음 들어보셨을 겁니다. 보통 성혼 선언문이라는 걸 많이 하는데요. 이 성혼 선언가는 대전 통기타리스트 우리 신랑 신부의 기타 동호회죠. 동호회 우리 연주를 해주시는 분들인데 하와이에서 오신 분들인가 봐요. 네. <laughs> 굉장한 고수분들이라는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기대 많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동호회 분들의 멋진 공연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자, 멋진 성혼 선언가 불러주신 우리 기타리스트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이어서 이번에는 축가입니다. 축가 순서 역시 대전 통기타리스트의 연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신랑 신부가 저 대전 통기타리스트에서 동호회에서 만났습니다. 그래서 대전에서 지금 현재 옆구리가 시리고 너무 외롭다 하시면 대전 통기타리스트로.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새로운 또 특별 가수가 대기가 되어 있는데요. 깜짝 공연이 이어지겠습니다. 신부는 오늘 처음 이 이야기를 전해 듣게 되었는데요. 우리 신랑에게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걸어갈 내 사랑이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너무 멋있습니다. 네, 우리 신랑 신부 지금같이 설레는 마음들 앞으로도 고이고이 간직하고 이쁜 부부생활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번에는요, 우리 신랑 신부가 오늘에 있기까지 가장 큰 힘이 돼주고 보탬이 되어주고 또 가장 감사한 분들이죠. 자, 우리 아버님 어머님께 인사를 드리는 시간입니다. 자, 우리 딸이 이렇게 멋진 신랑 함께 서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앞으로 예쁜 결혼 생활하는 모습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고요. 예쁘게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신랑 신부 인사. 네, 우리 아버님 어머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우리 멋진 사위, 네, 우리 딸도 한번 안아주시고요. 네, 아주 따뜻하게 포옹을 해주시네요. 자, 이번에는 우리 신랑, 우리 아버님 어머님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멀리 대전에 떨어져서 아들도 자주 못 보실 텐데 우리 대전에서 뭘 하고 있었나 싶었던 우리 아들이 이렇게 예쁜 예쁜 며느리를 얻어서 우리 아버님 어머님께 이렇게 멋지게 섰습니다. 앞으로 잘 사는 모습으로 효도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자, 우리 아버님 어머님 일어나셔서 따뜻하게 한번 우리 며느리 한번 안아주시고 아들도 안아주세요. 네. 네, 며느리도 한번 안아주시고 우리 아들도 한번 안아주시고요, 어머니. 네, 우리 어머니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버진로드를 향하는 걸음만이 남아있습니다. 이제 두 사람의 앞날에 축복이 함께하길 바라겠는데 그냥 이렇게 끝나면 아쉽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It's 사회자 타임, 저의 시간입니다. 성혁군을 좀 괴롭혀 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사실 오늘같이 이 기분 좋은 날에 괴롭기만 하면은 쓰겠습니까? 그래서 기분 좋은 댄스를 좀 보고 오늘 마치면 어떨까? 우리 신랑이 흥이 많습니다. 근데 더더욱 놀라운 것은 아까 잠깐 보셨는지 모르겠으나 우리 신랑의 우리 어머니께서도 흥이 너무 많으세요. 그래서 두 분의 커플 댄스 지금부터 음악 좀 주시겠습니까? 네, 두 분의 커플 댄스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laughs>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멋진 공연 펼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이렇게 해서 결혼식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신랑 신부의 밝은 미래를 향한 행진만을 앞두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힘찬 박수와 환호성으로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멋진 신랑 신부의 행진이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네, 이상으로서 결혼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참석해주신 우리 하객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곧이어 사진 촬영 있을 예정이니 내빈 여러분께서는 잠시 기다리셔서 기념사진 촬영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필요 현장은 2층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사회자 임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